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메타비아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메타비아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관세 부과가 현실화되며 각국의 시장은 극심한 변동성과 하락세를 보였으나 트럼프가 중국을 제외한 관세 부과를 유예하며 시장은 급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도사리고 있는 미중 관세 갈등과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으로 변동성은 오히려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간밤에는 자동차에 대한 추가적인 관세 유예와 유연성에 대해서 언급하며 급한 불을 끄는 듯한 모습이지만 예측 불가능한 관세 정책으로 인한 혼란은 당분간 불가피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메타비아는 비만 치료제의 성공적인 일상 임상실험 결과에도 불구하고 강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며 급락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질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해방의 날이라고 명명한 상호관세 부과의 실시와 유예가 반복되면서 미국 3대 지수를 비롯한 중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권 증시가 패닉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을 제외한 상호관세 90일 유예 소식에 미국 증시와 세계 각국의 증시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더욱 높아진 경기 침체 확률과 미국 재계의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비난 속에 트럼프 역시 시장 눈치를 보는 듯한 모습입니다. 반도체 섹터 역시 여전히 불안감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특히 중국과의 전면전이 기다리고 있는 이번 주는 각종 지표 발표와 주요 기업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며 시장 방향성을 결정짓는 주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반면 제약 헬스케어 관련주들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작년 11월 뉴로 파마슈티컬스에서 메타비아로 사명을 변경한 이 회사는 심장 대사질환 치료에 주력하는 임상 단계의 생명공학 기업입니다. 최근에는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성공적인 초기 임상 실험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비만 치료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가 보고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메타비아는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1.8달러에서 시작했던 시세가 0.8달러에 마감이 됐는데요. 과대 낙폭이 나온 만큼 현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되면은 장 시작과 함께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며 일부 시세를 회복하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움 차트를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은 30분 봉입니다. 전일 장 시작과 함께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장 시작과 함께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이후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모습으로 확인이 됩니다. 즉, 임상실험에 대한 결과가 나오기 직전 4월 14일 이미 누군가는 어느 정도 자료를 알고 있었다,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그러면서 주가를 부양시키고 발표와 함께 매우 강한 하방 압력, 즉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진 걸로 확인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걸로 파악이 되는데요. 만약 이 0.8달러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온다, 자, 밀린다 할 때에는 빠르게 정리하는 거를 권해드리고, 그렇지 않고 반등이 나오면서 1달러 상단에서 버티는 흐름이 나올 경우에는 메타비아의 재평가가 이루어지며 다시 한번 0.4달러 상단을 돌파하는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1달러 상단에 안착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신규 진입 혹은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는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장기 흐름보다는 단기적으로 주요 심리적인 저항선 하단에서는 맞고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는 투자 전략으로 빠르게 순환 매매하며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만약 작전이 들어와 있다고 한다면 이 라인에서 당분간 조금 더 잡아 뺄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0.6달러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겠고, 이렇게 낮은 저점 라인에서 누군가는 사 모으면서 다시 한번 비만 치료제 추가 실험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경우 급등을 예상하는 매집을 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메타비아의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현재 비만 치료제가 어느 수준까지 와 있는지 반드시 면밀하게 살피면서 매매 타점 그리고 목표가를 설정하며 투자에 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밖에 메타비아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정보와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나 메타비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